안녕하세요. 한국사 길잡이 큰별쌤 최태성입니다. 아니, 서울에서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만난다고요? 대한민국의 시작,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기억할 수 있는 공간인 국립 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이 드디어 개관을 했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뿌리이자 토대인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어떤 과정으로 수립되었고 어떤 활동을 했는지, 그리고 우리에겐 어떤 의미가 있는지 큰별쌤 최태성의 대한민국 임시정부 별별 특강에서 만나보시죠. 3.1운동에서 광장의 역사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황제가 아닌 국민이 주인이 되는 나라가 봉오동 전투의 마지막 장면에서 애국단 소속 윤봉길이 기념식 단상에 폭탄을 던지면서, 이게 무슨 말일까요? 새로운 시대로의 출발이 되는 하나의 기준점이 된 것입니다. 기억해야 역사가 되니까요.